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사 장 오 절로 구 절입니다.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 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아멘. 칠 절에 엘리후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욥과 같이 하나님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라는 말씀이 있어서 오늘은 하나님을 비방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는 욥이 하나님을 비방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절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아멘. 욥이 하나님을 비방한 것은 첫째, 의로운 자기를 하나님이 부인, 즉 인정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옳은 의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야지 자기가 자기를 옳다고 하는 건 우습지 않습니까? 욥은 자신이 의로운데 하나님이 자기의 의로움을 인정해 주시지 않았다고 비방한 것입니다. 비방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나 상대를 대항하여 헐뜯는 말로서 무서운 죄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로 십 절, 모세가 구스 여자를 아내로 취했다고 모세의 누이 미리암과 형 아론이 동생 모세에게 비방죄를 범해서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문둥병으로 징벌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야고보 선생은 서로 비방죄를 짓지 말라 권면하시니 비방하지 맙시다. 육 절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아멘. 욥이 하나님을 비방한 것은 둘째, 자기는 정당함에도 하나님이 거짓말쟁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욥은 자기가 정당한데 하나님이 알아주시지 않아서 거짓말쟁이가 됐다는 것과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다고 하나님을 비방했다는 것입니다. 화살로 상처를 입었다는 건 거짓말쟁이를 바라보듯 하나님이 욥을 바라보시는 시선이 곱지 않았음을 뜻합니다. 구 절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아멘. 욥이 하나님을 비방한 것은 셋째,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고 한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믿고 영광 돌리며 사는 것을 기뻐했지만 고난이 심해 무익하다고 비방한 겁니다. 이렇게 욥이 하나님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함은 사탄은 손뼉치고 하나님은 슬퍼하실 일입니다. 사탄의 역사는 유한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무한하심으로 비방에 말씀하지 맙시다. 엘리후가 하나님을 비방한 욥에게 설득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 말씀드릴게요. 십 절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엘리후가 하나님을 비방한 욥에게 설득한 건 첫째, 하나님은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 비방한 욥에게 설득한 건 둘째, 사람이 하나님께 행한 대로 갚으시니 생각을 깊이 하라는 겁니다. 십이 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 비방한 욥에게 설득한 건 셋째, 하나님은 악을 행치 않으시고 공의는 계속될 것이라는 겁니다. 십삼 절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아멘. 엘리후가 하나님을 비방한 욥에게 설득한 건 넷째, 하나님은 땅과 온 세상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니 하나님 오해하거나 비방하지 마시고 욥기 삼십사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네가 회개하고 시험받기 전 하나님 경외하던 그 믿음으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 당시 이상으로 회복해 주실 것이라고 설득했으나 욥은 반응을 보이지 않았고요. 욥기 삼십팔 장에 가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직접 말씀하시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삶이 고달프고 때로 사탄의 시험이 있더라도 하나님과 사람에게 비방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세상 동안 필요한 것 무한 공급해 주시고 장차 천국 가게 하실 것인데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면 되겠습니까?